쌀이없어요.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요즘 언니 영상 정주행 중이에요. 있잖아 얘들아, 내가 게이바에서 일할 때였어.
내가 게이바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laughs> 아, 이거 지금 흉내내는 거잖아. 그 썰풀 때. 아, 딱 맛신하게 해드려야죠. 이쁘나 예. 어, 나도 그분 좋아해요. 되게 좋아합니다 그분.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미담 하나 내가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내가 생일을 맞이했을 때였어. 땅땅땅땅. 그분이 축하한다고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 너무 고맙게도 되게 이쁜 말로 장문으로 이렇게 생일 축하한다고 먼저 말을 해주시더라고. 근데 그분이랑 나랑 생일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그러니까 그분이 생일이 먼저고 바로 며칠 뒤가 내 생일이야. 근데 이제 나는 혹시 내 연락이 부담스러울까봐 생일인 거 알면서도 톡을 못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고맙다고, 내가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생일인 거 알았는데 내가 좀 아무래도 그랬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울까봐 연락을 못했다. 그랬더니 막 아니라고 막 용기 주면서 되게 고마웠어요 그거. 음, 그분 인성 진짜 좋아요. 나 너무 고마웠다고. 아무튼 미담이었습니다. 어, 뭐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갑자기 이제 닉네임이 보이니까 <laughs> 어, 보이. 어, 알아서 딱딱 알아들으렴 보이.
옛날에 게이 오빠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여러분 그리고 어제가 무슨 날인지 알아? 어제는 제가 수술 기념일이에요 여러분. 나의 두 번째 생일 수술 기념일입니다. 어제가 십일월 이일. 작년 오늘은 진통제에 쩔어 살았지. 벌써 일 년 지났는걸? 되게 일 년간 많은 일이 있었어요. 진짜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시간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들어. 좀 감회가 새로웠어 어제. 와, 벌써 일 년이 됐구나. 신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무튼 어제는 저의 두 번째 생일 수술 기념일입니다. 저 이제 어, 수술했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요. 근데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성전환 수술 수술대에 누웠을 때 진짜 보고 싶었어. 채팅창에 내가 눈에 익은 닉네임들이 막 올라가는 게 떠오르는 거야. 왜냐면은 내가 수술한다 그러면 참 기뻐해 줄 텐데, 아 진짜 보고 싶다 뭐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 이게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 채팅이 되게 소중한 거 알아요? 되게 소중해요. <laughs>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저한테 소중해서 그래서 그래. 진짜 그냥 보고 싶었어요 진짜. 자 여러분, 저 보여줄 거 있어. 나도 뭔지 모르는 건데 남자친구가 주고 갔거든? 꼭 기다렸다가 방송에서 한번 까봐 그러는 거야. 느낌 오는데? <laughs> 얘 요즘 남자친구가 방송에서 지 얘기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되게 뿌듯해하거든. 미치겠다 진짜. 이야, 어머. 아 그래, 저 말이 맞아. 방송할 때 까보라고 하는 게 되게 웃겨. 약간 방송병 있나봐. 아, 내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선물을 주고 나면 내가 좋아하면은 내가 좋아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는 sweet한 남자, 그걸로 혼자 되게 뿌듯해해. 이런 선물 주는 남자친구 있으니까 좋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딱 그거야. 자기가 멋진 남자인 거를 동네방네 소문내야 되는 거야. 아. 자, 여러분, 저 선물을 받았어요. 뭘까요? 자, 맥입니다. 맥에서 가장 유명한 화장품이 뭐다? 그럼요, 립이다. 짜잔. 발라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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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닭똥집. 음. 너무 이쁘다 이거. 보자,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나도 외워놔야겠다. 사람들이 립 많이 물어보니까 맥 Shot of Oil 소풀 온. 어머, 나 소띠인데. 아, 나 소띠인데 소풀 온. 아, 나한테 딱이네. 아, so full on. 아, 오케이. 살림 패션 무지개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패션 게이, 패션 레즈, 패션 트젠 합쳐서 패션 무지개 있어요. <laughs> 그런 애들 많아. 패션 다중인격도 봤어. 그러니까 뭐냐면 다중인격이 아니야. 근데 특별하고 싶어서 내가 다중인격이다. 아, 그래, 만덕이랑 철만이 있다고 하자. 근데 만덕이는 조용한 모범생이고 철만이는 센 캐릭터야. 그러면 카톡하면은 되게 조곤조곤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쌍욕을 해. 내가 밥 먹었어? 그러면 어, 아직 안 먹었어. 그럼 내가 밥 먹으러 갈까? 그러면 갑자기 뭐 먹을까? 이래. 그러면은 응? 그러니까 만덕이에서 철만이로 바뀐 거야 갑자기. 근데 여러분, 패션 다중인격의 끝판왕이 뭔지 알아? 트랜스젠더인데 패션 다중인격이 있어요. 골 때려요. 인격이 두 개야. 만덕이랑 철만이. 근데 얘가 젠더잖아? 그럼 여기에 희선이가 추가돼. 그러니까 다중인격이 성별도 바뀌어. 미친다니까? 지는 곧 죽어도 다중인격이래. 누가 봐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가끔 이제 만나가지고 지금 철만이래. 껄렁껄렁해. 야, 뭐 이씨 막 이러면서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또 가만히 보고 있다가 손을 이렇게 들잖아? 그러면은 으이씨 이러던 철만이가 갑자기 이런다니까? 만덕이처럼. 놀래가지고 만덕이 나왔대. <laughs> 아이, 웃겨 진짜 보고 있으면. 어, 이 또라이들이 있어. 음, 또라이들 있어, 또라이들. 아, 그 transvestism이라는 것도 있거든? 우리 또란스젠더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류야. 그 transvestism이 뭐냐면은 성적인 흥분을 위해 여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만약에 봐봐, 내가 스타킹을 신으면은 추워서야. 여러분도 똑같잖아. 여러분도 스타킹 신는 거 추워서 신잖아. 내 transvestism, 티브이라 불러요. 얘네들은 스타킹을 왜 신냐면은 봐봐, 트랜스젠더나 여성분들은 스타킹 신으면서 아씨 왜 이렇게 추워, 아 이거 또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아, 개 짜증나, 아 답답해 씨 이러면서 입잖아. 이게 트랜스젠더 아니면 여성분들. 근데 transvestism은 뭐냐? <laughs> 스타킹, 스타킹. 어우, 촉감. 내 다리 이뻐.
이게 transvestism이야. 이해돼? 그럼 관계는 여자랑? 그런 애들은 그냥 여자를 만나요. 진짜로. 걔네들은 성적인 흥분을 위해서 여장을 한다니까? 그런 애들이 여자 옷 입고 여자 화장실을 들어가요. 그리고는 여자 화장실에 앉아있다가 거기서 그래놓고는 경찰한테 걸리면 뭐라는지 알아? 나 트랜스젠더예요. 이딴 소리 한다니까. 까이씨 진짜. 아, 제일 싫어, 제일 싫어. 그래도 트랜스젠더들이 제일 싫어해, 그런 애들. 아무튼 그렇습니다. 흥분했네요, 제가. 어. 자, 여러분 만들어 먹읍시다. 에어프라이어, 샤인머스켓, 플레인 요거트, 초코시럽, 사이다랑 연유, 크로플까지. 이게 완제품이 있어요, 완제품. 이 완제품에다가 제가 추가 토핑을 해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빼먹을 뻔했네. 바닐라 아이스크림. 자, 백팔십 도 오 분 한번 해볼게요. 어, 냄새 죽인다. 자, 자, 여기다가 우와, 맛있겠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연유. 이야, 혈관을 고문하는 날입니다. 샤인머스켓까지. 크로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자, 이번에는 애플 시나몬 크로플 바닐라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 아, 아, 한 입만. 음. 나 연유 콩가루도 먹을 거야. 보이세요? 맛있겠지? 음, 맛있어. 음, 맛이 있네요. 잠깐만. 요, 요, 요 인트로 하나 찍어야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섹시하게. 으, 으. 구독을 안 하시면 겨드랑이에 땀이 나요. 당장 구독을 누르라고. 아시겠죠? <laughs> 뚠뚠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개미는 뚠뚠 언제나 뚠뚠 열심히 <laughs> 일을 하네.